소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소목, 이게 가장 쉬운 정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으로 걸치면요, 붙이고 젖히고 늘고 잇고, 네, 여기까지가 가장 오래되고 가장 많이 나오고, 네, 여기까지가 정말 변함없는 정석이죠. 이 정석에 대해서는 인공지능도 토를 달지 않습니다. 인공지능도 토를 달지 않습니다. 정석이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인간들아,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정석이 맞다, 이렇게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 칸으로 걸쳤을 때 또 이렇게 부-, 위로 붙여가는 수가 있어요. 예, 위로 붙여가면요, 흑이 젖히고 늡니다. 네, 지금 만약에 흑이 늘면은 백이 끊어서 이 결과는 백이 좋아요. 흑에, 흑이 두터우면 별 볼품 없죠. 예, 볼, 볼품 없는데 백의 실리가 워낙 두껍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이 호구를 칩니다. 호구를 치고 백은 손을 빼고 둡니다. 네, 여기까지가 정석이에요. 이후에, 이후에 백이 실리적으로 두고 싶을 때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늘어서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정석이 있죠. 여기서는요, 이렇게 한 칸 낮은 협공을 하는 수가 있어요. 이 수에 대해서는 어, 인공지능 이후로 많이 바뀌었어요. 이 변화도에 대해서는 인공지능 이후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불과 오 년 전까지 사용했던 그 정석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를 붙이고요. 두 칸을 벌립니다. 치받고 늡니다. 예, 여기를 붙이고요. 여기까지가 인공지능 등장하기 전까지 정석이었어요. 정석이라 불렸죠. 두 칸 벌리는 것까지. 네. 이후에는 이제 백이 젖히고 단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어, 탄력이 넘치죠. 백은 양쪽을 다 뒀다는 의미가 되고 흑은 선수로 귀의 실리를 차지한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호각이라고 불렸습니다. 백으로 많이 사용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정석이 아닙니다. 예, 지금은 인공지능이 어, 이건 정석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건 흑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붙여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곳을 한 칸 뛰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한 칸을 뛰면은 만약에 백이 받는다면은 이렇게 협공을 갑니다.
그 전까지는 여기 날짜가 아프다고 인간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인공지능은 전혀 아프지 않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듣고 보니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붙여가고 이렇게 붙여가는 맥점이 있어요. 젖히면 요거 치봤습니다. 요거 딱 호구를 쳐요. 양호구를 치고 딱 늘게 되면은 이 백이 도망가기 급급하죠. 이거는 흑이 충분한, 충분한 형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요것도 선수이기 때문에 흑돌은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백은 실리가 이게 뭐 볼품 없죠. 네, 이거는 흑이 좋은 싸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아, 여기서는 그나마 여기를 받는 게 정수거든요. 예, 이쪽을 당하면 안 되죠. 여기를 받는 게 정수인데 흑은 눌러갑니다. 이게 쭉 눌러가게 돼서 어, 이런 결과가 나와요. 이러고 이제 흑은 손을 빼고 두게 되거든요. 근데 백의 실리보다 흑의 두터움이 더 낫습니다. 이 결과는 엘프고의 진단으로 흑이 우세합니다. 육십삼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예, 흑 승리 확률 육십삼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프로 기보에서도 나오지 않는 형태인데요. 불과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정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예. 이 정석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백을 잡고 이렇게 협공해가지고 두 칸 뛰는 수는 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본에서 나왔거든요. 이 수가. 예, 일본 바둑에서 나온 수인데 인기가 굉장했습니다. 뭐 초일류급들도 이 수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백으로. 백으로 많이 사용했었는데 어, 인공지능 등장 이후로는 없어졌죠. 그럼 궁금하시죠? 인공지능 도대체 어떤 수를 추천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인공지능의 추천의 한 수는 이 수입니다. 날짜를 두라고 말해요. 날짜를 두고 치받으면 이렇게 늡니다. 호구치고 두 칸을 벌렸어. 이렇게 되면은, 어, 흑백 간의 호각의 진행이라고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알파고 정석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인간들도 이렇게 둘 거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두 칸으로 높이 협공하는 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기를 두면은, 어, 이렇게 눈목자를 둡니다. 눈목자를 두고 붙이고요. 제가 정석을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석도 굉장히 오래된 고전 정석인데요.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기서 흑은 두 가지의 응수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고요. 이렇게 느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호구 치는 거는 가장 알기 쉽습니다. 그럼 백은 벌리게 되죠. 그래서 흑은 이렇게 귀에서 안정을 취했고 백은 변을 벌리게 되었, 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어, 사실 백이 조금 좋습니다. 예, 백이 조금 좋아요. 지금 같은 배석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배석에서 여기를 늘어야 돼요. 이게 축관계가 있거든요. 어떤 축관계가 있냐면요. 백이 끊을 때 이렇게 뚫습니다. 그럼 말문을 두고요. 그리고 요걸 두고 이걸 막아요. 요걸 이렇게 끊을 때 이, 이때 중요해요. 여기서가 핵심인데 여기를 한 칸 띄어야 돼. 여기를 한 칸 띄어야 돼. 왜냐면요. 이곳을 뛰면 큰일 납니다. 정말. 이건 큰일 나요. 보세요. 젖히고 이렇게 두면요. 이건 이게 흑이 백을 바로 못 잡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젖혀져 있는 수로 인해서 백수가 한 수 더 늘었어요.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맞고, 그럼 흑이 여기를 밀질 못하지 않습니까? 결국 때려야 되는데 이건 백, 흑이 죽습니다. 그래서 결, 결국에는 요걸 먹여치고요. 이렇게 패를 해야 돼요. 이렇게 패를 해야 돼. 근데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돌을 패를 냈으니까 이거는 어, 흑이 실패죠. 결론은 여기서는 조금 어렵지만 여기를 한 칸 띄어야 돼요. 이 선으로. 그럼 백은 여기를 붙이고, 그럼 여기를 젖히면 이게 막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건 백이 죽죠. 백이 요거 붙이고요. 네. 이러고 백은 여기를 붙입니다. 이게 축머리예요. 이 축머리를 쓴 겁니다. 지금 당장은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둔 거고요. 흑은 단수치고 밉니다. 백은 젖히고 있고, 흑은 이쪽을 둡니다. 네, 여기까지가 정석이에요. 여기까지 굉장히 치열한 어, 싸움이죠. 네, 여기까지가 인간바둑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정석입니다. 그리고 또 이왕 말 나왔으니까 흑이 이렇게 둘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요, 백이 여기를 붙여요. 어, 이게 축인데 왜 여기를 붙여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죠. 예, 이게 축으로 잡아달라는 겁니다. 축으로 잡아주면은 백이 밑으로 단수를 쳐가지고 이거는 백의 실리가 굉장히 크죠? 이거는 백의 성공입니다. 흑이 좋지 않습니다. 백의 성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축이 되지만 축으로 잡는 게 아니라 이곳을 늘어야 되거든요. 이때 백은 여기를 뜁니다. 이게 아주 좋은 수예요. 이 수의 의도는 뚫어달라는 거예요. 뚫어주면 자연스럽게 흑 두 점이 죽죠? 네, 이거는 흑이 망한 거고, 여기서는 이쪽을 한 칸 뛰어야 되거든요. 그럼 백은 젖히고 늘고요. 요걸 말모 두고 백은 있습니다. 이때 흑은 밀고 백은 꼬부려요. 네, 이렇게 싸움이 됩니다. 이렇게 싸움이 되는데 이거는 어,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백이 조금 유리한 싸움이에요. 크게 유리하지 않은데 백이 조금 더 유리한 싸움입니다. 그래서 흑으로는 이렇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렇게 두지 않습니다. 날짜 두면 이렇게 붙여서 싸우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흑은 날짜를 두지 않고요. 눈목자를 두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참고도 그 변화가 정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한 칸으로 협공하는 수가 있어요. 이 수는 이게 뛰게 됩니다. 뛰고 붙이고 늘게 돼요. 가장 알기 쉬운 정석부터 말씀드릴게요. 가장 알기 쉬운 정석. 백은 여기 혹을 치고요. 음. 흑은 이곳을 붙여서 끊습니다. 바로 안정을 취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백은 늘고, 알기 쉽죠? 네. 여기까지가 바로 정석입니다. 네, 흑백 간의 호각의 정석입니다. 여기까지가 정석이에요. 그리고 사실 여기서 흑이 다양하게 둘 수가 있습니다. 조금 넓게 두고 싶으면 이렇게 날짜를 씌워가시면 돼요. 그럼 백은 두 칸 벌리고요. 그럼 흑은 이렇게 붙여서 늘어서 충분히 둘 수 있는 어, 수죠. 네. 넓게 두고 싶으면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날짜를 덮어 씌워가면 됩니다. 이게 일본 바둑에서 많이 나오는 수법이에요. 일본 바둑에서. 일본 바둑은 이 모양을 중시하고 팔을 조금 넓게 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한 칸 높 걸침 아니고요. 네, 안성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한 칸 걸침 아니고요. 그 날일자로 걸쳐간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날짜를 걸쳐가면은 어, 여기서 이제 말모 둔 수가 이제 본인보 그 본인방 슈사쿠가 둔 수로 어, 이게 별명이 있어요. 영원한 호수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이 마늘모 둔 수가 진짜 영원한 호수예요. 왜냐면은 이 장면에서 어, 엘프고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인공지능 엘프고한테 어, 너 같으면 여기서 어딜 둘래? 이렇게 물어봤더니 엘프고가 여길 둔다고 하는 거예요. 여길 둔다고 하는 거예요, 엘프고가. 근데 본인보 슈사쿠라는 그 일본의 어, 굉장한 바둑 고수가 있는데 그 사람이 몇백 년 전 사람이에요. 예, 몇백 년 전, 그러니까 백오십 년 전 사람인데 그 사람이 둔 수를 인공지능이 자기라도 여길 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참 놀라운 사실이에요. 인공지능 등장하기 전부터 이 마늘모 둔 수는 별명이 영원한 호수입니다. 영원한 호수. 근데 어, 진짜 영원한 호수가 맞았어요. 대단하죠? 근데 사실 프로 실전부에는 가장 안 나오는 수, 이 마늘모 둔 수가 안 나와요. 거의 없어졌어요. 제가 봤을 땐 이 마늘모 둔 수. 요즘에 인공지능이 육을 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프로 바둑에서는 안 나와요. 마늘모 둔 수가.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딱 봤을 때 너무 느리지 않습니까? 너무 느려요. 현대 바둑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야 이제 두터움을 계산할 줄 아니까 이렇게 마늘을 두죠. 예, 두터움 활용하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런데 인간 바둑에는 그 두터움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사실 부족해요. 예, 두터움이라는 것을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여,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 실리는 눈에 보이거든요. 예, 실리는 눈에 보여요. 뭐 예를 들어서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어 이거는 여기 실리가 보이지 않습니까? 열집? 열집 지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런 수는 프로들이 많이 두죠. 대신에 지금 흑은 두텀을 얻은 거예요. 예, 두텀을 얻은 거예요. 두텀. 이 두텀을 어떻게 계산합니까? 그 계산하는 능력이 인간한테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영원히 부족할 겁니다. 두텀이라는.
뭐 어찌됐든 첫 번째, 이 수가 좋은 수죠. 그리고 두 번째, 아, 이 날짜 두는 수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이 날짜 두는 수는 어, 알파고가 이렇게 두기 시작했거든요. 물론 그 전에, 훨씬 전에 인간 바둑에서 날짜 수, 두는 수는 있었어요. 있었는데 어, 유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형태에서는 알파고 등장하기 전에는요, 협공을 했었죠. 네. 협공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협공을 하든지 이렇게 협공을 하든지 이런 게 거의 열 판 두면은 한 여덟, 아홉 판 이렇게 나왔어요. 네. 요즘에는 날짜 전수가 프로바둑에 많이 나오죠. 예, 맞습니다. 요즘에 많이 나와요. 요즘에. 이게 그 인공지능이 유행시킨 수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날짜고요. 그리고 이제 삼삼 두는 수. 삼삼 두는 수가 이제 인공지능이 유행을 시켰죠. 알파고 이세돌 그 대국에서 삼삼 두는 수가 처음 나왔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놀랐어요. 예, 프로기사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연구, 연구가 들어갔고요. 예, 이제는 프로바둑 열 판 중에 한 일곱, 여덟 판은 삼삼 두는 수가 나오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유행시킨 수는 예, 날짜로 걸쳤을 때 이 받지 않는 거, 손 빼는 거, 이 수를 또 유행시켰어요. 알파고 등장 전에도 여기서 손 빼는 경우가 있긴 있었는데 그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툭 하면 손 빼잖아요. 예전에는 이 양걸침을 당하는 그 가치가 굉장히 크다고 했었어요. 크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 양걸침 당하는 그 가치가 별로 크다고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 가치를 인공지능이 만든 거죠. 이렇게 양걸침 당하는 거는 별로 아픈 게 아니다. 예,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붙여 늘고요. 예, 끊어 먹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에 대한 판단하는 능력이 어, 알파고 등장 전과 후가 많이 달라졌어요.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 그래서 날짜 먼저 말씀드릴게요. 날짜를 두면은 여기 다양하게 있어요. 예, 가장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세 칸을 벌리는 거고요. 어, 이렇게 손 빼고 두는 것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죠. 이거는 어, 실리를 확실하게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흑은, 흑은 이렇게 벌리고요. 이 수의 좋은 점은 확실한 현찰과 그리고 선수예요. 예, 확실한 선수를 뽑을 수 있다는 게 백으로서는 장점입니다. 붙여서 한 칸 뛰는 수가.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세 칸으로 어, 협공하는 수가 유행을 했었거든요. 예, 유행을 많이 탄 수인데 이 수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이 수의 의도는요, 흑이 이렇게 세력을 쌓았을 때 지금 백이 적절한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의도예요. 적절한 위치에 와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백의 의도입니다. 흑은 여기를 붙이고요. 백은 밀고 맞고 뛰고, 여기까지가 정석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이번 시간에 제가 그 여러분께 어, 보여드릴 그 정석 강의는 현대 정석, 그러니까 어, 이십일 세기에 나온 그 현대 정석, 인간의 정석을 여러분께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등장하고 나서부터는 지금 어, 정석책을 다시 써야 돼요. 예. 정석책을 다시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그래서 지금 그 프로바둑 기사들도 머리가 많이 복잡합니다. 정석을 여지까지 배워왔던 그 정석이 그 과연 제대로 배워왔냐? 네, 바둑 역사 삼천 년, 예, 삼천 년 동안 과연 제대로 배워왔냐? 이런 의문이 드니까 어, 다들 충격이죠. 충격인데 어쨌든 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삼천 년 동안 인간이 연구해온 그 정석, 그 정, 정석의 종결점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이러고 이제 백은 손을 빼고 두는 거죠. 네. 손을 빼고 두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 나오는 거를 인공지능은 흑이 좋다고 해요. 예, 이건 정석이 아니라고 인공지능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시면은 저도 잘 몰라요. 왜냐면은 인공지능은 지금 이렇게 흑이 이렇게 밀어가는, 밀어가면 이게 두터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두터움을 계산할 줄 압니다, 인공지능은. 그런데 사람은 두터움을 계산할 줄 몰라요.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영원히 할 수가 없어요. 두터움을 계산하는 건. 인공지능도 정확하게 계산하는 건 아니고, 왜냐면은 이 인공지능도 궁극적인 바둑의 끝에는 도달하지 못했거든요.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게 있죠. 이 인공지능들도 수준이 다 다르고 기풍이 다 달라요. 게다가 점점 더 업그레이드가 항상 가능하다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시간이 지나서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이 바둑의 정답이라는 곳이 있다면은 인공지능도 아직 정답에는 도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 도달했다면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세돌한테 이겼던 그 알파고 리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어, 구글에서 지금 만들어 놓은 알파고 제로한테 석점을 깐다고 합니다. 석점. 예, 석점을 깐다고 해요. 석점이면은 축구로 따지면요, 어, 한 다섯 골 먼저 먹히고 시작을 한 거죠. 예, 석점이면은 축구로 따지면 다섯 골 먼저 먹히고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이 보통의 실력 차이가 아닙니다. 근데 이세돌한테 이겼던 그 알파고 리가 어, 몇 달 뒤에 개발된 그 알파고 제로한테 석점이면은 지금 상용화되고 있는 그 엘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엘포가 이, 그 이세돌한테 이겼던 알파고 리보다 훨씬 강하거든요. 두세 점 정도 강합니다. 두세 점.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바둑의 궁극에는 아직 인공지능이 도달하지 못했고요. 하지만 인간보다는 확실히 강한 건 맞죠. 그리고 제가 연구를 해봤을 때 이 두터움을 좋아해요. 실리보다 두터움, 그 중앙과 어, 외세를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네. 어쨌든 어, 여기까지가 정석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붙여가지고. 네, 여기까지 정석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수가 있죠. 여기는 두 칸으로 높이 협공하는 수. 이 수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게요. 이 수가 어, 굉장히 혁명이 있었어요. 혁명. 제가 사실 현대바둑 정석을 강의를 하려고 하다가 자연스럽게 인공지능 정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되는데 그 두 개를 섞어가지고 그냥 말씀드릴게요. 원래, 원래 인간 바둑에서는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여기까지가 정석이었어요. 이제는 프로바둑에서 안 나오죠? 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세계대회 결승전, 어, 삼성화재배 이세돌 대 박, 박영훈, 그 삼성화재배 결승전 보시면요, 오 번기 중에 세 판이 이 정석이 나와요. 오 번기 중에 세 판이.
근데 엘프고는 인공지능은 말합니다. 이거는 정석이 아니라 백이 조금 좋다고 합니다. 예, 백이 조금 좋다고 해요. 일단 백도 잘못 둔 수가 있고 흑도 잘못 둔 수가 있어요. 백도 약간 잘못 둔 수가 뭐냐면은 지금 이 형태에서 이렇게 받은 거, 이 수로는 어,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날짜를 두는 것이 정수라고 합니다. 네. 이 수가 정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중앙 쪽으로 가는 걸 좋아해요. 돌이 중앙으로 향한 걸 좋아합니다. 뭐 인간 바둑에서 그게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있겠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 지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이해가 돼요. 어떤 게 이해, 이해가 되냐면은 이렇게 두면요, 이후에 흑이 이렇게 붙여가기가 편하거든요. 붙여서 이후에 후속수단이 이렇게 꼬부려 가면은 변이 흑진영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애초에 이렇게 날짜를 두면은 흑이 이쪽을 둘 때 여기를 못, 못 붙여요. 못 붙이고 둬봤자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아까 그 형태보다 백이 훨씬 낫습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중앙으로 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네, 정수라고 인공지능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 제가 생각을 해보면 그 이전까지는 왜 인간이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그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왜 이렇게 두는 사람이 없었지? <clears throat> 다들 열 판 두면 열 판 전부 이렇게 뒀어요. 단 한 판도 이렇게 두는 바둑이 없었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예요. 왜, 왜 없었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중국 바둑에서는 이 실험 정신이 강해요. 실험 정신이 강하기 때문에 다양한 변화들을 시-, 실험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두는 거를 시도했던 기사는 없었어요. 예, 참 신기하죠. 그리고 백은 일단 이렇게 뒀어야 되고요. 여기서 흑이 여기 젖히지 않았습니까? 이 수가 이상한 수라고 하는 거예요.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기서는 이곳을 붙여야 된다고 인공지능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형태는 이미 끝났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쪽 형태는 이미 끝났다. 흑이 더 안 둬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백이 젖히면 늘고 두 칸을 벌리, 벌리는 것까지가 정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공지능 포석이에요. 흑으로.
중앙으로 젖히면은 늘고, 이게 막으면 이게 젖혀서 두면 되고요. 이으면 날짜 두고서 이걸 늘면 이게 꼬부리고 이렇게 둔다고 합니다. 이렇게 둔다고 합니다. 예.